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2장의 말씀입니다. 34절까지인데 조금 길기는 한데 함께 교독하시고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2장 1절부터 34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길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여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금과 은과 의와 쇠와 심히 많은 보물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거기에 큰 제단이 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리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청장하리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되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스라의 아들 아간이 본전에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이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아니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하거나 범죄하거든 주께서는 그 일을 보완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를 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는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 사이와 우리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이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보려거니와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에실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가나안 땅 정복이 모두 다 끝나고 나서 요단강 동쪽에서 이미 땅을 받았던 르우벤 자손, 므낫세 갓 자손, 므낫세 반지파 자손, 그 세 지파 반 자손들이, 두 지파 반 자손들이 이제 선봉에 서서 가나안을 점령을 했고, 이제 모든 것이 가나안 점령이 끝났기 때문에 돌아가야 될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여호수아는 그들을 불러서 그들을 치하하고 그들을 요단강 동쪽에 원래 그 분배받았던, 모세에게서 분배받았던 그 땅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이것은 당연한 수순이었고, 그들이 정복전쟁 7년 동안 아이들과 부녀들을 그곳에 두고 한참을 빨리 그렇게 오랜 기간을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급하고 빨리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돌아가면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 요단강 이스라엘 쪽으로 큰 제단을 하나 쌓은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제단은 어디에 있었느냐면 실로에 있었습니다. 실로에 있었는데 또 제단이 하나, 그 요단강 가에 제단이 하나 그들이 이 므낫세 반지파와 르우벤 지파, 갓지파가 쌓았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에 대해서 분노를 가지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그들을 징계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실로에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고 오직 유일한 하나님의 제단이 거기에만 있는 것인데 다른 제단을 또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제사를 드리고 한다고 하면 둘로 이스라엘이 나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것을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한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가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들을 징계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던 것이죠.
이런 백성들이 그 분위기가 아주 흉흉해지자 여호수아는 엘르아살, 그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를 불러서 그 나머지 이쪽에 그 아홉 지파 반의 그 지도자들, 천부장들을 함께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것이냐, 이 일이 어떻게 된 것이냐, 왜 너희들이 제단을 쌓았느냐 하는 것을 알게 그렇게 하게 됩니다. 사실 그냥 그 제단 쌓았다는 것만은 알고 이스라엘이 군사를 일으켜 전쟁을 일으키러 갔다고 하면 동족 상쟁에 그런 굉장한 어려움이 이스라엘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지혜로운 지도자는 어떻게 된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는 거죠. 이 소통이 결국은 커다란 전쟁으로 발발할 일을 잘 잠재우는 그런 일이 되게 됩니다. 결국은 이 지도자들이, 천부장들이 와서 므낫세, 르우벤, 갓지파에게 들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제사를 드리려고 한 것도 아니고 다른 신을 섬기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고 우리가 그의 자손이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낼 뿐이라. 그래서 서로가 이해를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일은 감정적으로 흥분하지 않고 그 일을 잘 처리하기 위해서 소통이 안 되는 것을 소통을 하게 했던 지도자들의 지혜로움이 이런 전쟁을 막았다. 이 굉장한 사건인데 이런 사건에 대한 내용의 이야기가 22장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현대에도 서로 소통이 안 돼서 문제가 일어나고 부부간이나 형제간이나 또는 이렇게 가까운 사이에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소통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지혜롭게 소통함으로 인해서 그 문제가 더 이상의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합을 이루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사건을 그 가나안 땅의 정복이 끝나고 그들이 돌아간 이후에 이런 사건이 있었던 것을 전해준 것은 굉장히 중요한, 성경상이나 이스라엘 역사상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과 서쪽에 나라가 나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둘로 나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오히려 한 민족이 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 된 그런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서 중요한 것이고, 감정적으로 모든 것을 먼저 대할 것이 아니라 소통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 말씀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무슨 문제가 생기면 소통을 먼저 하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늘 마음속에 기억하고 먼저 내 마음속에 오해가 아닌가 생각하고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어떤 관계 속에서도 소통을 원활히 하고 소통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복되게 사는 귀한 한날이 되시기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갈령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서로 나누게 될 뻔한 위기 상황 가운데 서로 소통함으로 이 문제를 잘 해결했던 이야기를 오늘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때뿐만 아니라 오늘의 현대 속에서도 소통이 문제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마음속에 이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담고 언제 어떤 상황 어떤 경우에도 소통을 잘하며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앞서가 인도해 주시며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름다운 소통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하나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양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제 조명숙 권사님 어머님이 91살이셨는데 소천을 하셨습니다. 교회에서 문상을 해야 되는데 어제 처음 그 자세한 내용을 듣지 못했을 때는 주일날 발인을 할 수 있는 상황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토요일날 문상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 급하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연락을 온 걸 보니까 주일날 발인하는 게 아니라 월요일날 발인을 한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문상은 주일 오후 예배 후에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속장 톡방에는 제가 오늘 오전 11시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주일 오후 예배 후에 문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억하시고 주일 오후 예배 후에 문상하신다는 거 미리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실 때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분들 치유를 위해서, 조명숙 권사님의 이 장례가 잘 맞춰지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수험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